여러분, 대평시장의 특징은 굉장히 이 식당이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굉장히 맛집이 많다는 건데, 하지만 이렇게 채소 파는 곳도 있고 과일 파는 곳도 있으니까 여러분 나오셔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이렇게 쇼핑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딱 제가 여러분 채소 가게에 왔습니다. 파! 야, 도레미파, 파 요렇게 쫙. 야, 제가 파김치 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다듬어진 것도 있고 귀여운 또 완두콩도 있고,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계십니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주먹 인사. 이야, 반갑습니다, 아버지. 야, 아니 제가 항상 대평시장 촬영 오면은 여기 오며 가면서 사실 좀 눈독을 들였었거든요.
예, 예.
이 좀 채소 가게를 한번 가보고 싶다.
예, 예. 아,
왠지 아버지랑 좀 수다를 떨고 싶다 해서 제가 오늘은 지나칠 수 없어서 왔어요, 아버지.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 잘 왔나요, 아버지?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아니, 뭐 오늘 날씨도 좋고, 아유, 저도 이렇게 뭐 의상도 바뀌고 머리도 좀 시원하게 쳐서 기분이 상당히 좋거든요, 아버지.
예, 예.
오늘 뭐 혹시 좀 지금 시간 좀 되세요?
네, 네.
그러면은 저희 손 잡고 아버지 손 여기 우리 좀 더 깊은 좀 대화를 한번 나눠보는 거 어때요, 아버지?
예, 예.
가능하십니까?
네, 네.
예, 아버지 따라 들어오세요. 아유, 아버지가 말씀을 참 잘 들으시네. 아버지 이쪽으로 오세요.
넘어진다 해도 두렵지 않은 걸. 난 지금 너에게 가고 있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뒤에 이렇게 채소 가게 보이시죠? 여기 바로 우리 사장님이십니다. 맞으시죠, 아버지?
네, 네.
이야, 그러면 채소 가게 하신 지는 좀 기간이 얼마나 되셨어요?
한 지금 2년 반 됐어요.
2년 반?
예, 예.
아니, 아버지 얼마 안 되셨네요?
그렇죠. 얼마 안 됐어요. 한지는.
한지는, 아니 거의 이 뭔가 아버님의 이 외적인 포스는 한 30년, 막 40년 하셨을 것 같은데 느낌은.
아니, 아니.
<laughs> 해보시니까 채소 가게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버지?
아유, 힘들어요. 이 채소는 그날그날 잘 안 팔리면 이제 엄마랑 좀 그날그날 바로바로 팔아야 되는데 그날 안 팔릴 때는 엄마랑 또 재고를 하고 또 버리게 돼요.
얘네는 이제 좀 먹 썩거나 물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칙스. 예, 그래도 대신 아침마다 물건 해갖고 싱싱한 물건을 대드리고 있어요.
아버님 아침마다 여긴 그러면은 좀 싱싱한 채소가 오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어휴.
매일 매일 이제 이렇게 아침마다 예.
매일매일. 야, 아버님 그거는 진짜 자부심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내가 그걸 바로 대준다는 게 싱싱한 거 준다는 게 손님들한테 준다는 게 그게 내 자부심이에요.
이야, 이거 뭐야, 뭐 재고가 남으면 아버님이 알아서 처리하시고 싱싱한 거 이렇게 드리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좀 아버지랑 인터뷰를 하면서 우리 아버지의 손을 봤는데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 우리 아버지의 손입니다. 아버지 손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좀 보세요, 우리 아버지. 아이고, 이거 이제 뭐 다듬으셔가지고 채소 같은 거.
예, 예, 최저 그런 걸 또 다듬어야 되니까 손을 일일이.
야, 이게 뭐 와서 받는 거를 파는 것뿐만 아니라 다듬으셔야 되는구나.
그렇지.
아유, 아버지 젖은 손이 서러워 살며시.
예. <laughs>
발걸음을 세며 비좁고 울먹인 벽들을 지나 핸들을 잡으면 멍울진 마음에 지금 어딜 걷고 있는지.
아버님, 요 가게를 그러면 아버님 혼자 헤쳐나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누가 같이 해요?
이제 부부끼리 같이.
부부끼리 어머니랑.
예. 아, 이제 마누라.
아, 맞다, 맞다.
예, 예.
마누라, 그러니까 와이프분이랑.
예, 예. 그렇지.
아버지 뭐 어머니 어디가 좋으셔서 이렇게 결혼을 하셨어요?
서로 뭐 만나다 보면 마음이 있으니까 좋은 게 하는 거지.
그래요?
예.
그러면 누가 먼저 이렇게 좀 결혼을 하자고 옆구리 쿡 찔렀어요?
아, 그래도 남자가 먼저 해야지.
아, 야, 아버지 어떻게 어머니한테 말씀하셨습니까?
예?
아, 어머니한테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아, 같이 살자고 했지, 뭐, 어떻게.
야, 상남자, 아, 같이 삽시다, 약간 이렇게.
예. 예, 예.
야, 어머님이 바로 그러면 알겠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laughs> 예, 예.
아니, 어머니 근데 어디 가셨어요, 어머니는?
어디 또 밭에 갔는 게, 예, 예.
밭에? <laughs> 채소 가지러?
채소 이제 갈러. <laughs> 예, 예.
아니, 그럼 밭에서 어머님이 농사를 또 지시는 거예요?
아니, 또 공수해 오는 것도 있고, 못 오는 건 또 도매 이제 시장 가서 이제 떼오는 거 있고.
가서? 야, 여기는 그러면 진짜 부부가 팀으로 아버님이 여기서 손님을 맞이하고 어머님은 가서 떼오기도 하고 밭에서 기른 거를 팔기도 하고.
예, 예. 그렇지.
야, 아니 나름 약간 체계가 있네요, 아버지 여기.
근데 그 대신 오히려 그만큼 깨끗하고 싱싱하다는 얘기지. 바로바로 뛰니까.
바로바로 뛰니까.
예, 바로바로 갖고.
아버지 이렇게 하다 보면 그래도 몸이 아프거나 피곤할 때가 있잖아요. 좀 닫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또 여는 이유가 있어요, 아버지 매일매일?
왜냐, 이제 인식이 되다 보니까 손님들이, 오는 손님들이 있으니까 이제 안 열어놓으면 또 두드리고 뭐 오고 그렇게 해요. 조금만 늦게 내려도. 그러니까.
조금만 늦게 나오고 해도 오히려 손님들이 왜 오늘 문 안 여냐고.
예, 예. 그렇죠. 예, 예.
야, 여기는 그러면 진짜 연중 무휴네요.
그렇죠. 예.
그럼
특별하지 않은 이상은 시도 못해요.
특별하지 않은 이상은 아유, 뭔가 손님들이 왔을 때 그리고 단골 손님이 계시면 기쁘잖아요.
예. 예.
뭔가 좀 뿌듯했거나 아니면 보람찰 때가 있어요, 아버지?
그렇죠. 예.
어떨 때는 뭐 짜증날 때도 있지만 <laughs> 그런데 되도록이면 그 짜증을 안 부리고 하는 방향 항상.
<laughs> 안 부리고 하는 방향으로.
예, 예.
아버지, 그러면 저한테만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떤 때가 조금 짜증나는지.
그렇고 뭐 이것저것 이제 와갖고 만지다 보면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특히 왜냐면 채소 같은 건 손 때 묻으면 안 되거든.
예민하잖아요, 얘네.
예, 이렇게 보고, 예, 보고 있어야 예민하거든. 그럼 그거 그럼 못 팔아요 또 제대로 또.
아이고.
그래서 만지지 말라는 얘기, 보고 있으라는 얘기.
그러니까 손님들,
하작 있으면 갖고 오고, 예, 항상 그런 얘기까지 해줄게요, 저희가.
아이고. 좀 요런 애로사항도 있긴 하지만 또 반면에 좀 재밌을 때도 있잖아요, 아버지.
예. 재미요? 아유, 재미는 뭐 많이 팔으면 재미가 있는데 많이 못 팔으면 재미가 없어요.
<laughs> 많이 팔아야 역시 재밌고.
<laughs> 그렇지.
잘 먹고 잘 사는 게 뭔지는 모르지만 오늘은 사고 싶은 걸 샀어. 어떻게 생각해? 나를 위한 건
가게가 끝나고 나면은 아버지 여가 시간에, 그 후의 시간에는 좀 아버지 뭐 하고 보내세요?
예. 예. 이제 이거 시간 이제 들여다 짐 이거 물건 들여놓고 닦고 그러면 뭐 밥 먹고 바로 그냥 자야 돼요.
응. 응. 기절.
왜냐면 또 새벽에 3시에 일어나서 물건 하러 가야 되니까.
아, 야, 아버님은 진짜 여가 시간이 그러면은 많지가 않네요.
그렇죠.
일이 많고 하니까.
예.
아유, 만약에 좀 여유가 되신다면 어떤 거를 좀 배우고 싶으세요?
예, 예. 등산 같은 거 그런 걸 가고 싶어요. 항상.
야, 등산.
예.
오, 등산이 진짜 좋잖아요.
산을 좋아하는 게 제가.
산을 좋아하니까.
예, 예.
취미로 보면 등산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예, 그런 많잖아요.
오, 아버님은 그 등산을 그러면 예전에 좀 하셨나 봐요?
운동하고. 그렇죠, 예.
오.
이거 안 다니기 전에는, 이거 안 하기 전에는 등산에 이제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올라갔었어요.
음, 음. 야, 아버지 자주 하셨네요.
예, 예.
그게 이제 아버님 취미셨구나.
그리고 이제 새벽에 이제 여기 이제 비학산이라고 있어요. 여기 올라가면 뒷산. 거기 가서 이제 아침 일찍 나서 이제 요즘은 이제 못 가지만 물건을 옛날에 좀 얼마 전까지는 막 새벽에 이제 올라가서, 예, 한 5시, 6시나 일어나서 올라가서 하여튼 7시 반 정도 이제 내려오고 그렇게 해요.
오, 음. 올라가서. 아버지 그럼 이렇게 산에 딱 가면은 정상을 찍잖아요.
예, 예.
등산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근데 아버지 야호 혹시 외치세요?
그렇죠. 항상 하죠. 예.
<laughs> 그래요, 아버지 야호.
<laughs> 하고 내려오죠. 예.
이거는 약간 우리 대한민국 사람 국룰인 것 같아요. 저는 올라가면은 무조건 야호 외치거든요.
예.
야, 아버님이 이렇게 등산을 좋아하시는데 이런 좀 취미를 다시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렇죠. 그걸 하고 싶은데 지금 이제 못 하고 있어요.
아이고, 지금 바쁘니까 좀 여유가 되실 때 요 뒤에 비학산이라도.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야, 그럼 산은 아버지 몇 년 좀 타신 거예요?
예.
등산 토탈?
그거 하기 전에는 보통 16년, 10, 아니, 20년 가까이 돼 벌써.
20년 가까이.
예.
아니, 이것도 등산도 아버지 체질이더만요.
그렇죠, 예.
저는 힘들어서 사실은 좀 못하겠거든요, 등산을.
예. 예.
아버지 잘 맞으시나 봐요.
저는 올라가면 정상까지 쉬어가는 게 없어요. 계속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요? 아버지 쉼없이 쭉쭉 올라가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럼 무조건 아무리 힘든 산이어도 정상을 무조건 찍는.
예.
야, 그러면은 가셨던 산 중에서 어떤 산이 좀 제일 기억에 남으셨어요?
저, 설악산 대청봉.
아, 설악산 대청봉.
예, 예.
말로만 들었던.
그렇죠. 예.
야, 아버지 그때 정상을 찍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그게 기분이 상쾌하고 좋죠.
그래요?
마음은. 예.
야, 거기서도 야호 외치셨어요?
그러면 항상 집에 가면.
아버지, 그러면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가 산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야호를 하면서 한번 외치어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아버지가 가셨다는 그 설악산 대청봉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아버지.
예. 예, 예. 예, 예.
자, 나중에 꼭 우리 아버지 등산의 꿈 한 번 더 이루기를 바라시면서 우리 한번 야호 외쳐보겠습니다.
예, 예. 예!
하나, 둘, 셋! 야호!
야호!
야, 대청봉이다!
야!
야, 좋다. 야, 아버지 목소리가 이렇게 크셨네.
됐지?
<laughs>